드림 주니어 탐험대가 가장 먼저 찾아간 곳은 헌츠빌 우주 로켓센터. 이곳은 세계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우주교육센터입니다. 우주 비행사 훈련과 똑같은 훈련 과정을 직접 체험해볼 수 있다는 것이 이곳의 특징이자 자랑이죠. 65만여 명이 거쳐간 최고의 우주교육센터. 오늘 어떤 직업의 세계를 탐험하게 될지 슬슬 감이 오시나요?
It's such a spectacular experience going to space and experiencing the ride aboard a rocket going up to orbit, experiencing weightlessness while you're up there, and then gliding re-entry back into landing. It's the most fascinating profession in the world.
그렇습니다. 드림 주니어 탐험대의 첫 번째 체험. 지구를 떠나 다른 행성으로 갈 수 있는 유일한 직업. 바로바로 우주 비행사입니다.
또.
밤하늘의 별을 보듯 멀게만 느껴졌던 달. 그곳에 인류가 첫 발을 내디딘 역사적인 순간. 달과 인간 사이에 바로 달 착륙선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우주복을 입고 이렇게 달 표면을 걷는 순간은 어떻게 훈련했을까요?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이 중력 훈련입니다. 세 가지 방법 중에서 가장 먼저 시도한 천천히 걷기. 그런데 쉽지 않아 보이죠? 어째 걷기가 아니라 제자리 뛰기 같은데요. 몸이 제대로 말을 듣지 않지만 첫 훈련 땐 다 저런 모습이라고 하네요. 이번엔 찬이가 도전해봅니다. 옆으로 걷기. 지혜와 달리 옆으로 조금씩 이동하며 잘 해냈습니다.
너 안 힘들어, 진짜?
나 안 힘들어.
근데 너 진짜 잘한다.
이번엔 토끼뜀 자세. 이 과정 역시 찬이는 정확하고 빠르게 잘 해냈는데요. 점프하는 높이가 굉장합니다.
그 중력 체험을 함으로써 아, 이게 진짜 우주비행사들이구나. 우주비행사만이 느낄 수 있는 그런 거겠구나 생각했어요.
중력이 없는 우주 공간은 언제 위험이 닥칠지 모르는 곳입니다. 우주선 내부라고 해도 자신의 몸을 제어할 수 있는 방향 감각 유지는 임무 수행과 우주 비행사의 안전을 위해 절대적으로 필요하죠. 이 우주 자세 제어 장치가 그 방향 감각을 단련시켜줍니다. 과연 중력 의자 체험처럼 멋지게 해낼 수 있을까요?
You can do it.
드디어 MAT 우주 자세 제어 장치 훈련이 시작됩니다.
단 40초 동안 진행되는 훈련. 하지만 40분보다 길게 느껴지는 것 같죠? 지구를 떠나 우주 공간에서 생활하는 우주 비행사. 우주선에서의 생활은 대단한 모험이고 도전이지만 지구와 다른 환경에 적응해야만 성공적으로 해낼 수 있는 매우 어려운 일이기도 하죠.
And working it out to the ends.
머리를 감을 때는 극소량의 물만 사용해 닦아내듯 해야 하고, 가위가 아닌 진공청소기 원리의 이발기로 머리카락을 잘라 흡입해야 합니다. 뛰고 싶다면 바닥과 몸을 연결하는 벨트부터 고정시켜야겠죠. 지구와는 다른 불편함이 있지만 수많은 사람들이 우주 비행사에 도전했고 그중 가장 특별한 몇몇만이 우주 비행사가 될 수 있었습니다.
Being an astronaut is something that's very important and perhaps critical to our future, because we need the kind of people that can function in space and function in an environment like this, and it might be something that we need to save mankind from an asteroid or from some sort of global crisis. So we need people that can operate in that environment.
우주를 향한 도전에 과거, 현재, 미래와 함께한 드림 주니어 탐험대. 이제 남아있는 건 최종 목표인 우주선 발사 체험입니다. 온몸의 신경을 하나로 집중하는 2분. 출발 준비가 완료되면 우주선의 우주 비행사와 관제탑의 위성 관제원과의 교신이 시작됩니다.
Emily, hey Emily, we hear you.
Okay, cool. We are ready to start whenever you guys want to launch us.
All three engines up and burning. 2, 1, 0, and lift off.
There's the engines. Okay, we've just lifted off.
실제로 출발했다면 우주선의 현 위치와 상태는 이런 모습이죠.
And right now we are accelerating straight up on our way to space. In your windows, you'll see the clouds going by very fast.
Journey into history. 4.5 million pounds of hardware and humans taking aim on the program complete. Atlantis now heads down wings level on the proper alignment for its 8.5-minute ride to orbit.
And we'll be coming up soon to solid rocket booster separation, which will happen at the end of 2 minutes.
4.5 million pounds of hardware and humans taking aim on.
We will have burned out all the fuel in the two big white booster rockets.
6분 30초 후 모든 우주 비행사들이 손꼽는 우주 비행 최고의 순간이 시작됩니다.
우주에서 지구를 바라보는 감동. 오직 우주 비행사만이 느낄 수 있습니다.
그게 실제는 아니지만 정말로 제가 로켓을 타고 우주비행을 경험한 거잖아요. 그래서 와, 나도 나중에 이거 타고 진짜 우주비행사가 되고 싶다. 우주비행사가 돼서 꼭 이렇게 로켓을 타고 우주에 나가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